은퇴를 앞두고 있거나 이미 은퇴한 동포 시니어들에게 소셜연금은 단순한 돈이 아니라 평생을 일한 대가이며 노후의 마지막 안전망이다. 그런데 미국에서 수십 년을 일한 뒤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마음이 들면 가장 먼저 부딪히는 고민이 바로 소셜연금이다. 미국을 떠나 한국에서 살아도 연금을 받을 수 있는지, 받는다면 어떤 차이가 생기는지, 또 혹시 놓치는 부분은 없는지 불안감이 밀려온다. 실제로 이런 불안 때문에 역이민을 고민하는 수많은 동포들이 밤잠을 설친다. 첫 번째 사례는 뉴욕에서 은퇴한 뒤 70세에 한국으로 돌아온 김영호 씨의 이야기다. 그는 평생 청소회사에서 일하며 소셜연금을 꾸준히 납부했고 매달 $2,000가 조금 넘는 연금을 받고 있었다. 오랫동안 떨어져 지낸 고향이 그리워 귀국을 결심했지만 연금이 끊길까 두려워 상담을 받았다. 다행히 미국 시민권자인 그는 한국에 거주해도 소셜연금을 계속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다. 그러나 막상 한국에서 생활을 시작하니 또 다른 문제가 있었다. 연금은 미국 계좌로 들어오는데 환율 수수료와 송금 수수료로 인해 매달 손해가 생겼고 미국에 있을 때와 달리 메디케어를 쓸 수 없다는 점도 크게 다가왔다. 그는 연금은 유지되지만 의료비 부담이 커졌다는 새로운 현실을 마주하게 되었다. 두 번째 사례는 로스앤젤레스에서 살다 한국으로 돌아간 68세 정미자 씨다. 그녀는 시민권자가 아니라 영주권자였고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 혼자 한국으로 들어가 살게 됐다. 처음에는 소셜연금을 계속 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6개월 이상 해외에 거주하는 영주권자는 지급이 중단될 수 있다는 규정을 몰랐다. 실제로 일정 기간 이후 연금이 중단되면서 생활에 큰 타격을 입었다. 나중에야 시민권자와 영주권자 사이의 연금 수급 조건이 다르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결국 한국에서 다시 생계를 위해 아르바이트를 하며 버텨야 했다. 정미자 씨에게 소셜연금은 단순한 돈이 아니라 안정된 삶의 조건이었기에 그 충격은 더 크게 다가왔다. 세 번째 사례는 시애틀에서 은퇴한 후 한국과 미국을 오가며 살던 72세 이종수 씨다. 그는 시민권자였기에 소셜연금을 문제없이 받았다. 하지만 가족 사정으로 한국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겼다. 미국 세금 보고를 소홀히 한 것이 드러나 IRS의 경고를 받게 된 것이다. 한국에서 받은 이자, 소득이나 부동산 임대소득을 미국에도 보고해야 한다는 사실을 몰랐던 그는 세금 누락으로 인해 추가 납부와 벌금을 내야 했다. 연금은 계속 나오지만 세금 문제 때문에 마음고생이 심했고 한국에서 편히 지내고 싶었던 바람이 오히려 스트레스로 바뀌었다. 이 세 가지 사례는 은퇴 후 귀국을 고민하는 동포 시니어들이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현실을 보여준다. 핵심은 소셜연금 자체는 대부분의 경우 한국에서 계속 받을 수 있다는 점이다. 하지만 신분, 세금, 의료, 생활 환경에 따라 달라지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
구체적으로 따져보면 우선 미국 시민권자인 경우 한국 거주 여부와 상관없이 소셜연금은 계속 지급된다. 한미사회보장협정 덕분에 시민권자는 한국에 살아도 연금을 받을 수 있고 지급이 중단되지 않는다. 문제는 영주권자다. 영주권자는 해외에 장기간 거주하면 연금 지급이 제한될 수 있다. 일반적으로 6개월 이상 해외 체류 시 지급이 중단될 수 있으며 특정 국가와 협정을 맺은 경우에는 예외가 적용되기도 하지만 한국은 시민권자 중심으로 보장되기 때문에 영주권자의 경우 제약이 크다. 둘째로 중요한 것은 세금 문제다. 소셜연금은 미국 세법상 과세 대상일 수 있다. 연금 수령액과 다른 소득을 합산해 일정 기준을 넘으면 세금을 내야 하는데 한국 거주자도 예외가 아니다. 다만 한국과 미국은 조세 조약을 맺고 있어서 이중과세는 피할 수 있다. 한국에서 세금을 낸 경우 미국 세금에서 공제를 받을 수 있다. 그러나 보고 자체를 하지 않으면 문제가 된다. 한국에서 발생하는 이자, 배당, 부동산 임대료, 주식 매매 차익 등은 모두 미국 세금 보고에 포함시켜야 한다. 많은 시니어들이 이 부분을 놓치다가 뒤늦게 IRS의 경고를 받고 당황한다. 셋째는 메디케어 문제다. 소셜연금은 받을 수 있지만 메디케어는 한국에서는 쓸 수 없다. 미국에 거주해야만 메디케어 혜택을 이용할 수 있으며 한국에서는 적용되지 않는다. 이는 역이민을 고민하는 시니어들에게 큰 고민거리가 된다. 한국의 국민건강보험에 가입하거나 민간보험을 들어야 하며 장기요양보험 제도도 활용할 수 있다. 하지만 미국에서처럼 메디케어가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지 못하기 때문에 의료비 부담은 여전히 개인이 감당해야 한다. 넷째, 환율과 송금 문제도 현실적으로 크다. 미국 계좌에서 한국으로 송금할 때마다 수수료와 환차손이 발생해 실제 생활비로 사용할 수 있는 금액이 줄어든다. 어떤 시니어들은 아예 한국은행으로 직접 송금되도록 설정하지만 이 경우에도 환율 변동은 피할 수 없다. 안정적인 생활비 관리가 쉽지 않은 것이다. 이 모든 요소를 종합하면 결론은 단순하다. 은퇴 후 한국으로 귀국한다고 해서 소셜연금이 날아가거나 끊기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신분에 따라 달라지고 세금과 의료, 생활비 문제는 반드시 사전에 준비해야 한다. 시민권자는 연금 수령 자체는 보장되지만 영주권자는 장기 거주 시 제약에 따르고 세금 보고와 메디케어 문제는 누구나 피해갈 수 없는 현실이다. 따라서 역이민을 고민하는 동포 시니어라면 몇 가지 전략을 세워야 한다. 먼저 자신의 신분에 따라 소셜연금 수령 조건을 정확히 확인해야 한다. 시민권을 취득하지 않은 영주권자라면 연금 수령에 제약이 생길 수 있으니 미리 대비해야 한다. 둘째, 미국 세금 보고를 계속 이어가야 한다. 한국에서 살더라도 IRS는 전 세계 소득을 과세 대상으로 보기 때문에 보고 의무를 지켜야 한다.
셋째, 한국의 국민건강보험이나 장기요양보험 제도를 충분히 이해하고 가입을 검토해야 한다. 메디케어가 적용되지 않는 상황에서 의료비를 감당하려면 한국 제도를 활용하는 것이 필수다. 넷째, 환율과 송금 수수료에 따른 생활비 차이를 고려해 재정을 설계해야 한다. 은퇴 후 귀국은 단순한 감정적 결정이 아니다. 소셜연금이 유지되느냐 아니냐의 문제를 넘어 의료, 세금, 생활비 전반에 걸친 복합적인 준비가 필요하다. 많은 시니어들이 귀국 후에야 깨닫지만 이미 늦은 경우가 많다. 따라서 미국에서 준비할 때부터 전문가 상담을 받고 현실적인 대책을 세우는 것이 가장 현명하다. 결국 은퇴 후 한국으로 귀국한다고 해서 소셜연금이 사라지지는 않는다. 그러나 그 연금을 온전히 지켜내고 안정된 노후를 이어가기 위해서는 철저한 이해와 준비가 필요하다. 이제는 단순히 받을 수 있냐 없냐를 넘어 어떻게 받아야 손해를 최소화하고 불안을 줄일 수 있는지를 고민해야 한다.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안전한 노후 준비일 것이다. 은퇴 후 한국으로 귀국을 고려하는 동포 시니어들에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질문은 소셜연금이다. 수십 년간 세금을 내며 쌓아온 권리인데 한국에 돌아가면 그 권리가 어떻게 달라질지 불안한 것이 당연하다. 전문가 관점에서 살펴보면 소셜연금은 기본적으로 사라지지 않는다. 다만 신분, 세금, 의료, 환율 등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 실질적으로 체감하는 혜택은 크게 달라질 수 있다. 첫째, 미국 시민권자와 영주권자의 차이를 명확히 이해해야 한다. 미국은 시민권자에게 전 세계 거주지를 불문하고 소셜연금을 지급한다. 한국에서 거주하더라도 연금은 끊기지 않고 계속 지급된다. 한미사회보장협정에 의해 한국은 지급 가능한 국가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영주권자의 경우 상황이 다르다. 원칙적으로 영주권자는 미국에 거주할 때 연금을 받을 권리가 보장되지만 6개월 이상 해외에 체류하면 지급이 정지될 수 있다. 일부 국가는 협정에 따라 예외가 적용되지만 한국은 시민권자 중심으로만 보호받을 수 있다. 따라서 영주권자인 상태로 한국에 돌아가는 것은 연금 측면에서 불리할 수 있다. 귀국을 고려하는 영주권자라면 시민권 취득 여부가 장기적으로 매우 중요한 전략적 선택이 된다. 둘째, 세금 문제를 정리해야 한다. 소셜연금은 미국 세법상 과세 대상이 될 수 있다. 은퇴자가 받는 연금의 최대 85%까지 과세소득으로 포함될 수 있으며 수령자가 다른 소득을 얼마나 갖고 있는지에 따라 달라진다. 한국에서 이자, 배당, 임대소득 등을 얻는 경우 이 소득이 합산되어 미국 세금 신고 시 부담이 커질 수 있다. 다만 한국과 미국은 조세조약을 맺고 있어서 이중과세는 피할 수 있다. 한국에서 이미 납부한 세금은 미국 세금에서 공제로 처리할 수 있다. 하지만 신고 자체를 하지 않으면 문제가 심각해진다. IRS는 최근 FATCA 제도와 국제정보 교환 시스템을 통해 한국 금융기관의 자료를 정기적으로 받고 있다.
따라서 누락을 시도하면 쉽게 적발되고 고액의 벌금이나 형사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 결론적으로 한국에서 살더라도 미국 세금 보고는 매년 성실히 이어가야 하며 한국 소득까지 포함해 정확히 신고하는 것이 안전하다. 셋째, 메디케어의 한계를 이해해야 한다. 소셜연금과 달리 메디케어는 한국에서는 전혀 사용할 수 없다. 은퇴자가 한국에 귀국하면 의료비 보장은 자동으로 끊긴다. 따라서 한국에서는 국민건강보험에 가입하거나 민간보험을 활용해야 한다. 국민건강보험은 일정 요건을 충족하면 가입할 수 있고 장기 거주 시 큰 도움이 된다. 특히 장기요양보험 제도는 치매나 중증질환 발생 시 상당한 지원을 제공한다. 그러나 국민건강보험료가 적지 않게 부과되고 민간보험은 나이가 많을수록 가입이 어렵거나 보험료가 높아진다. 결국 한국으로 돌아가려는 시니어는 의료비 문제를 가장 먼저 계산해야 한다. 연금은 지급되지만 의료비 부담이 늘어난다면 전체적인 생활 수준이 악화될 수 있기 때문이다. 넷째, 환율과 송금 수수료 문제도 현실적인 변수다. 소셜연금은 기본적으로 미국 계좌로 지급된다. 한국 계좌로 직접 송금받을 수도 있지만 환율 변동과 수수료 문제는 피할 수 없다. 예를 들어 달러 강세일 때는 생활비가 넉넉해질 수 있지만 달러 약세일 때는 같은 금액이 한화로 환산될 때 크게 줄어든다. 환율은 은퇴자의 통제 범위를 벗어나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재정 계획의 불안 요소로 작용한다. 따라서 환율 변동에 따른 대비책이 필요하다. 일부는 미국 계좌를 유지하면서 필요한 시점에만 송금하고 일부는 한국은행의 달러 예금을 활용해 변동성을 줄이기도 한다. 다섯째, 자녀와 가족 문제도 연금과 연결된다. 소셜연금은 개인만의 권리가 아니라 배우자와 자녀에게도 영향을 미친다. 배우자가 미국 시민권자나 영주권자라면 유족연금 혜택을 받을 수 있지만 한국에 거주하는 경우 지급 조건이 달라질 수 있다. 특히 시민권자가 아닌 배우자나 자녀는 한국에 거주할 때 연금 수급에 제한이 생길 수 있다. 따라서 가족 구성원의 신분에 따라 연금 전략이 달라져야 한다. 여섯째, 전략적 준비의 필요성이다. 귀국을 고려하는 시니어들은 다음과 같은 전략을 세워야 한다. 먼저 자신의 신분 상태를 점검해야 한다. 시민권자인지 영주권자인지에 따라 연금 수령 여부와 조건이 크게 달라진다. 영주권자라면 귀국 전 시민권 취득을 고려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유리할 수 있다. 다음으로 미국 세금 보고를 어떻게 이어갈지 계획해야 한다. 한국에서 발생하는 모든 소득을 미국에도 보고해야 하며 조세 조약을 활용해 이중과세를 피하는 방법을 전문가와 상의하는 것이 중요하다. 의료비 문제는 반드시 한국 제도를 활용해 대비해야 하며 환율 변동과 송금 수수료에 따른 위험을 줄이기 위한 금융 전략도 마련해야 한다. 마지막으로 감정적 결정이 아닌 재정적 계산이 필요하다.
고향에 돌아가고 싶다는 마음만으로 귀국을 결정하면 연금과 의료, 세금 문제에서 예상치 못한 타격을 입을 수 있다. 연금은 유지되더라도 생활비와 의료비 부담으로 인해 오히려 더 불안한 삶이 될 수 있다. 반대로 철저히 준비한다면 한국에서도 안정된 생활을 이어갈 수 있다. 핵심은 제도를 정확히 이해하고 전문가 상담을 통해 전략을 세우는 것이다. 정리하자면 은퇴 후 귀국한다고 해서 소셜연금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그 연금을 안전하게 손해 없이 지키려면 시민권 여부, 세금 보고, 의료보험, 환율 관리까지 모두 고려해야 한다. 소셜연금 자체만 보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생활 시스템 속에서 균형을 잡는 것이 필요하다. 동포 시니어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할 사실은 연금은 단순한 돈이 아니라 노후의 생명줄이라는 점이다. 그리고 그 생명줄을 안전하게 유지하는 방법은 정직한 보고, 치밀한 준비, 그리고 신중한 선택뿐이다.